그럼 어, 음, 어.
아 그리고 아 그런 얘기 했잖아요. 막 노동력을 갈아 넣어서 이렇게 우리가 우리 삶을
요새 왜 공부를 안 해, 근데? 내가 그때 공부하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공부를 너무 안 하죠.
그 easy come easy go라고 알지?
지금 지금.
쉽게 온 건 쉽게 날아간다.
어, 어, 맞아 맞아.
어. 근데 투자도 진짜 마찬가지인 것 같아.
그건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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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다.
그래서 내가 공부하라고 한 건데.
음,
그래서 내가 그때 다음에 만날 때는 discussion을 하자. 일방적인 전달이 아니라 이렇게 얘기했잖아.
네.
근데 오늘, 원래 오늘 그 컨셉은 컨셉이 아니라 실제로 초보 자본가니까 오늘 대답한 게 나는 딱 잘한 것 같은데.
어, 부담감이. 네. 음, 음, 음. 그래요.
음, 오늘 너무나 프로페셔널 했으면은 <laughs> 초보가 아니잖아.
음, 그치. 음, 음.
나도 사실 초보고
뭐든지 막 너무 완벽하게 하려고 욕심부리면 시작조차 못하게 되는 것 같아.
그게 제일 문제인 것 같아.
음,
그러니까 뭔가 딱 일단 하고 시행착오를 겪어보고 개선점을 찾고 천천히 나가야 되는데 처음부터 완벽하게 하려는 그런 그런 게 오히려 아무것도 못하게 만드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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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런 거 막 새로운 거 해보고 이런 거 저 재밌어 해가지고 웬만하면 빼지 않는데, 아, 경제요. 인터뷰. 모르겠어요. 이랬는데 또 연락 주셔서 또 이렇게 와서.
음. 왜냐면 막 유튜브에 보면은 다 성공하고 대박난 사람들만 다 나와서 인터뷰를 하는데 그게 아니라 아예 그런 마음을 못 갖고 있는 사람들도 더 많, 많잖아, 사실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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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도 그런 사람들이었고. 근데 그런 걸 보면은 동기부여가 되기도 하지만 따, 다른 나라 사람 이야기?
음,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오히려 더 못할 수도 있거든.
음, 어, 음,
근데 내가 지금 세 명 정도를 만나서 이제 그런 얘기를 했고 다 나한테 설득, 설득?
네.
뭐 그러니까 공감을 한 거겠지.
컨빈스.
내가 한 얘기에 뭐 다들 바보들이 아니니까.
어, 어. 아, 그리고, 아, 그런 얘기 했잖아요.
그럼 어, 음, 어,
막 노동력을 갈아 넣어서 이렇게 우리가 우리 삶을 이어나가는 데는 한계가 있다고 다들 느끼는 거지.
그치.
다들 편하게 어느 정도 여유를 갖고 살고 싶은 거지.
음, 음,
내가 항상 가야 되고 그 시간에 있어야 되고 막 이런 것들.
그치. 그러려면 돈이 없으면 안 되는 거고.
음, 음,
그리고 나는 그 경제적 자유에 대해서 제일 와닿았던 게, 그러니까 일을 안 하고 싶다가 아니라 하고 싶을 때만 하고 싶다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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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근데 이런 얘기를 하면은 야, 너는 그러면 일하기 싫으면서 지금 억지로 다니는 거야? 아니, 그게 아니라 하기 싫은 날이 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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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날은 일 안 하고 싶다, 솔직히 얘기해서. 어, 근데 월급이라는 것 때문에 내가 싫은데도 해야 되고, 어, 이제 그런 삶이 싫다는 거지.
음, 음, 그치.
음,
음. 그리고 그 삶에 모두 다 공감하는 거고.
그렇지. 어.
그래서 세 명이 설득됐네요.
그걸 부정할 수 있는 사람 나는 아직 못 봤어.
거의 없지.
어.
음,
물론 이제 뭐 말로는 아, 나는 뭐 내 직장 생활이 너무 행복해 뭐 이럴 수는 있겠지만
음. 누가 그래. 누가, <laughs> 그런 사람 한 명도 못 봤는데, 나는.
<laughs> 그렇다면은 자신의 욕망에 난 솔직해질 필요가 있다.
음, 음,
어, 그리고 우리가 우리나라 뭐 결국 자본주의인데 어.
음,
아, 나는 그래서 너무 늦게 시작한 거에 대해서 너무 그 시간이 아까워.
음, 음, 음,
어, 그 지금은 이제 돈이 조금이라도 생기면 이제 뭐 살 생각이 안 들거든.
음,
나는 아, 무조건 투자.
음, 음,
어. 그래서 뭐 이렇게 어떤 그러니까 월급 말고 다른 소득이 생겼다.
음, 음,
그러면 그냥 소수점 투자로 바로바로 들어가는 거지. 어.
음, 음,
그 소비 욕구가 그걸로 절제가 된다고 해야 되나?
음.
어.
그러니까 그게 replace가 돼야죠. 그걸 그냥 아예 없앨 순 없으니까 다른 거 돈 쓰는 대신 거기에 쓰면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소비 욕구도 어느 정도 되면서
음. 충족되면서
음. 내가 되게 감명 깊었던 얘기 중에 어, 그러니까 네가 자는 동안에 누군가 너를 위해서 돈을 벌어주지 않으면 어, 너는 평생 가난에서 벗어날 수 없다.
음, 음, 음,
난 이 얘기가 너무 공감이 돼가지고 어.
음, 음, 음.
근데 그, 그렇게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또 회사의 지분을 사는 방법이잖아. 어, 그렇지.
회사는 계속 일하니까.
어. 근데 은행에 넣어놓은 돈은 사실 죽은 돈이고 어, 은행 은행이 그냥 대출을 해주고 그 돈으로 수익을 내는데 내 돈을 쓸 뿐이지 나한테 이자를 주- 많이 주진 않으니까 할 때 그냥 야 너 이거 사봐 이게 아니라 내가 깨달음을 얻었던 과정 처음부터 이 자본주의 시스템을 이렇게 다 얘기하면서 마지막 귀결이 이제 투자에 대해서 얘기를 하거든.
음, 음, 맞아, 맞아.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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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초저금리인데 은행에 돈을 넣고 편안한 노후를 생각하는 것 자체가 이거 말이 안 된다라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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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의외로 놀라운 거는 그런 생각조차 안 하는 사람들 많다는 거.
음, 음,
어.
음,
그냥 나는 저, 저금을 하고 있으니까 그걸로 됐다.
음, 음, 음,
이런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지. 어. 그러니까 너무 이게 현생이 바쁘다 보니까 그런 생각 못 하는 <laughs> 게 너무 많은 거야.
음, 음,
어. 나는 그래서 유튜브에 굉장히 감사하고 있어.
음,
어. 유튜브 안에 있는 그 수많은 자본주의 선생님들에 대해서 나 그래서 프리미엄 서비스 쓰는 게 아깝지가 않다 정말.
네.
음.
어, 오빠 유튜브도 주식 샀어요?
구글 갖고 있으니까.
어, 구글로.
음. 알파벳.
<laughs> 그렇지.
음.
어,
내가 사랑하는 서비스나 내가 사랑하는 물건에 대한 주식은 안 사는 게 이상하다고 생각해.
어,
어, 애플 주식 당연히 사야 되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근데 좀 되게 엄청 막, 막막하긴 해요. 경제적 자유. 이렇게 해서 할 수 있겠지.
나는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마인드가 제일 중요하다 생각하고 왜 안 된다고 생각하는지 어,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되게 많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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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야 그거 해봤자 안 돼 뭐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나는 그런 사람들한테 증명하고 싶어.
음, 음, 음,
어, 된다는 거를.
음, 음.
그렇게 생각해. 알겠지?
될 수 있어.
음.
지금까지 배당금 총 받은 게 얼마야?
근데 진짜 얼마 안 돼요. 뭐 사십사 센 그 배당금 나오는 데는 코카콜라밖에 없고
스타벅스도 나오는데?
스타벅스 한 번 나왔어요. 한 번, 단 한 번.
어.
근데 그거 왜 그럴까? 음.
근데 어쨌든 배당금이라는 거는
<laughs> 네. 음,
그냥 금융소득을 얻은 거잖아.
그쵸.
노동을 하지 않고 아무것도 안 했는데 떨어진 거잖아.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 회사의 이익을 받은 거잖아.
내가 돈 투자했으니까.
그러니까.
음.
근데 그런 걸 보면은 지분을 왜 늘려가야 되는지.
음,
어. 그러니까 나도 옛날에는 그러니까 주식이라는 게 시세가 올라가서 돈을 번다라고 생각했는데 물론 시세도 올라가지만 결국에 그 배당이라는 건 무시할 수 없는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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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리고 사람들이 주식을 왜 살까 궁극적으로.
음,
그러면은 결국에 그 회사 이익을 나누겠다는 거거든.
음,
그래서 나는 배당도 꾸준히 투자하다 보면은 한 달에 한 십만 원 정도만 만들어도 배당으로만 나쁘지 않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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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 돈 어떻게 벌 거야, 십만 원을.
음,
음. 그러니까 브이엔큐를 투자하면 돼. 그게 뭐 아메리칸 타워, 그 뭐 뭐지?
어,
이퀴녹스? 어, 데이터 센터 리츠도 있거든.
음, 음, 음,
음. 근데 그런 거 한, 하나에 모아서 그냥 하는 거니까 브이엔큐 같은 거에 그냥 한 큐에 투자하면은 부동산도 투자할 수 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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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빠 그러면 제가 뭐 백만 원, 백오십, 백만 원 돈 정도 제가 이렇게 매달 그래도 써봐야지 이렇게 지금 생각하고 있으면은 어, 진짜 뭐 그냥 진짜 심플하게 백만 원씩 뭐 저금한다고 생각하고 하는 건데 그 이렇게
음. 그러면은 음. 나는 그러면 이티에프로 분산 투자하고, 그러니까 개별 종목은
어, 음,
약간 액수를 줄여서.
음,
왜냐면 개별 종목 그만큼 변동성이 좀 크고 이티에프는 자동으로 분산 투자가 되는 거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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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여러 종목을 그냥 이렇게 그 안에 펀드처럼 담고 있으니까. 그래서 그렇게 적금처럼 할 거면 이티에프를 섹터별로 몇 개 투자를 하고, 그다음에 개별 종목은 약간 리스크가 더 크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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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러니까 그거는 약간 소액으로 어, 순환식으로 한다던가 이번 주에는 뭐 애플 조금 그렇게 가는 게 안전하지 않을까. 근데 이런 거 잘하는 것 같아. 그냥 달달이. 그러면은 매번 사는 가격이 높았다 낮았다 하면서 결국 평균에 회귀한단 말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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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렇게 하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타이밍을 잡으려고 하지 말고
음.
잘하고 있어 지금. 길고 지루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